오늘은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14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먼저 복습하도록 하죠. 12번째 질문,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에 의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리고 영원히 형벌을 받아 마땅한데 어떻게 이 형벌을 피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까? 이에 대한 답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의가 만족되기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든지 아니면 다른 이에 의해서든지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치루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13번째 질문, 죄인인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나요? 라고 물었죠. 여기에 대한 답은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어떻다고요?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죄의 부채를 증가시킬 뿐입니다. 우리가 어저께 살펴보았죠. 오늘 14번째 질문은 그렇다면 어떤 피조물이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까? 좀 더 자세히 묻고 있어요. 여기에 대한 답은 없습니다. 우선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지은 죄 때문에 다른 어떤 피조물들을 대신 심판하지 않습니다. 더욱이 피조물들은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담당할 수도 없습니다. 그럴 능력도 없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죄를 방면해 주기 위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사람이나 다른 피조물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천사들은 심판을 대신 받을 수도 없죠. 왜냐하면 죄에 대한 심판은 몸과 영혼에 부과되는 것이기 때문에 천사들은 영적인 존재이잖아요. 인간이 죄를 지었고 그 인간은 몸과 영혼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죄에 대한 심판 역시 몸과 영혼에 부과되어야 돼요. 인간이 그 심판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천사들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하여 그렇게 형벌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나 다른 어떤 동물이나 천사들이라고 해도 인간의 죄를 대신할 수 없다는 것이죠. 동물들은 어떨까요? 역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없어요. 동물들은 영혼이 없어요. 자발적으로 심판을 취할 수 없기 때문이죠. 구약에서 희생제사, 우리가 구약에 나오는 여러 제사와 또 여러 제물들을 볼 수 있는데요. 구약에서의 희생제사의 제도는 죄에 대한 심판을 만족시키기에는 지극히 불충분한 그런 것입니다. 완전한 제도가 아니었어요. 하나의 모형이었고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었죠.
그러면 영적인 존재인 우리와 같은 인간이 우리의 모든 죄와 인류의 죄를 위해서 어떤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이 인간에게 있나요? 인간 역시 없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라고 성경이 우리의 어떠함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잖아요. 인간은 먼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인간은 먼저 자신의 죄에 대한 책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인간이 그 누군가 다른 인간의 죄를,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한다, 대신하여 죽는다, 그럴 수 없는 거예요. 그가 누군가를 위해서 죽는다면 누군가를 위하여 죽기 이전에 자신의 죄 때문에 죽게 된 것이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은 죄인이기에 누군가를 구원할 만한 대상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죄를 대신 감당하려는 의도를 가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먼저 자신의 죄부터 감당해야 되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했을 때 모세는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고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요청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모세의 요청을 거절하셨습니다. 인간은 자기 자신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어저께 우리가 살펴봤던 13번째 질문과 대답이었잖아요. 따라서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어떤 사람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이죠. 인간이 다른 사람을 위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려면 그 자신이 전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고요. 그를 완전하게 변화시켜서 더 이상 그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도록 해야 되고 그 또한 죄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존재여야 됩니다. 물론 그런 인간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진노는 무섭고 또 무거운 것으로 인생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감당할 수 있는 피조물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영원한 정죄도 감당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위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는 더더욱 불가능한 것이죠. 따라서 어떤 방법을 사용해도 자신의 형제를, 다른 누군가의 죄를 사하거나 구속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자신을 위해 하나님께 속전으로 드릴 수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기 자신의 영혼의 구속을 위해서 치러야 될 그 대가가 너무나도 비싸기 때문이고 자신 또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을 깨달은 죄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찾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자신의 죄를 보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게 되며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찾게 되어 있죠. 구도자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은 도무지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이나 방법을 찾기 전까지는 그 영혼은 하나님의 심판의 엄중함 때문에 도무지 평안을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존 번연이 썼던 천로역정에 보면 구도자가 크리스찬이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전전긍긍하며 괴로워하는 장면들을 우리가 서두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감당하지 못할 자기의 죄의 무게가 자신의 양심을 내리누르고 고통을 가중시키는 것이죠. 이러한 영적인 상태는 자신에게 구원자와 중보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앞서서 살펴봤던 문답처럼 인간의 어떠함으로는 내 스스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으며 내 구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죄인들은 이러한 고통을 잊어버리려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애쓰거나 인간적인 그 어떠한 방법과 수단을 통해서 잘못된 위로를 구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결국 어리석은 죄인들은 회개의 자리에 머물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오늘 14번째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그러면 어떤 피조물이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까? 뭔가를 찾아보는 것 같은데요. 거기에 대한 답은 단호합니다. 그런 피조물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지은 죄 때문에 어떤 다른 피조물을 대신해서 심판하실까요? 심판하시지 않아요. 인간의 육체와 인간의 영혼이 함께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놓여야 되는데 천사도 그것을 감당할 수 없으며 영혼이 없는 동물도 짐승도 이것을 대체한다는 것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더욱이 피조물들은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거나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담당할 자격조차 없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12문부터 13문, 14문 배워나가는 것은요, 우리의 중보자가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그 중보자로서 왜 예수님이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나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12문, 13문, 14문을 통하여 우리가 계속해서 중보자의 필요성, 그리고 왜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야 되는가를 우리가 제대로 배우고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꼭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셔야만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왜 우리 가운데 오셨는지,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 왜 부활하셨는지 우리가 차근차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구원을 해석하게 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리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감사가 넘쳐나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강건하십시오.